오늘 저는 대한민국 연예계에서 신성불가침의 영역으로 여겨지는 유재석 씨에 대한 이야기를 조심스럽게 꺼내보려 합니다. 사실 걱정이 앞서는 것이 사실입니다. 대한민국이라는 사회에서 유재석이라는 이름 석자가 가지는 영향력과 파워가 어느 정도인지 여러분 모두 잘 알고 계실 테니까요. 연예계에서 소위 톱클래스라 불리는 스타들조차 유재석 씨에 대해서는 함부로 언급하거나 평가하는 것을 꺼리는 것이 정설처럼 굳어져 있습니다. 배우든 가수든 혹은 그 어떤 분야에 종사하든 방송을 통해 생계를 꾸려가려는 사람이라면 감히 유재석 씨의 심기를 거스른다는 것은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일일 것입니다. 하지만 제가 오늘 이 영상을 통해 말씀드리고자 하는 핵심은 유재석 씨 개인에 대한 비난이 아닙니다. 유재석이라는 한 인물이 가진 거대한 권력, 그리고 그를 둘러싼 비이성적이고 때로는 광적이기까지 한 팬덤 문화. 마치 사이비 종교와도 같은 이러한 기현상을 냉정하게 짚어보고 싶은 것입니다. 이 이야기를 풀어나가기 위해 최근 큰 논란이 되었던 배우 이이경 씨의 하차 사건을 되짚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이이경 씨가 독일인으로 추정되는 한 여성과 에스엔에스 메시지를 주고받았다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논란이 시작되었습니다. 지극히 사적인 대화였고 다소 수위가 있는 농담이 오갔다는 이유로 방송 하차까지 이어지게 되었는데, 이 과정에서 이이경 씨와 놀면뭐하니 제작진 사이에 심각한 갈등이 있었다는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갈등의 핵심은 아주 명확합니다. 당초 놀면뭐하니 제작진은 이이경 씨가 스케줄 문제로 인해 어쩔 수 없이 자진 하차를 결정했다고 공식 발표했고 방송에서도 그렇게 포장했습니다. 하지만 알고 보니 이는 사실이 아니었으며 자진 하차가 아닌 제작진의 일방적인 통보였다는 점이 밝혀지면서 논란은 걷잡을 수 없이 커졌습니다. 그리고 이 불똥은 결국 프로그램의 중심인 유재석 씨에게까지 튀게 되었습니다. 사건의 내막을 조금 더 자세히 들여다보면 상황은 더욱 기가 막힙니다. 해당 여성의 폭로가 처음 터진 것은 월요일이었는데 바로 다음 날인 화요일에 이 여성은 갑자기 태도를 바꿨습니다. 이이경 씨와 나눈 대화는 사실 인공지능을 이용해 조작한 것이라고 주장을 번복한 것입니다. 이후 목요일에 잡혀있던 놀면뭐하니 녹화는 갑자기 연기되었고 제작진은 이이경 씨에게 월요일 미팅이 가짜였다는 사실을 통보했습니다. 상황을 정리해보자면 월요일에 폭로가 있었고 화요일에 폭로자가 에이아이 조작이었다고 시인하면서 사건은 일단락되는 듯 보였습니다.
이이경 씨 입장에서는 폭로자가 스스로 조작임을 밝혔으니 모든 오해가 풀렸다고 생각했을 것이고 다음 주 월요일 미팅에 가벼운 마음으로 참석했을 것입니다. 모든 논란이 정리되었으니 다시 방송에 집중하면 되겠다고 생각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막상 월요일 미팅에 참석해보니 제작진은 기다렸다는 듯이 하차 통보를 날렸습니다. 이이경 씨에게는 청천벽력과도 같은 소식이었을 것이고 너무나 억울한 나머지 해당 여성을 고소하고 결백을 증명하는 자료까지 제작진에게 전달했습니다. 하지만 제작진은 요지부동이었고 결국 전격적인 하차 결정이 내려졌습니다. 특히 이이경 씨가 이번 사건에서 큰 충격과 분노를 느꼈던 결정적인 이유는 과거의 사건들 때문인 것으로 보입니다. 일명 면치기 논란을 기억하실 겁니다. 방송에서 국수를 먹을 때 과도한 소리를 내며 먹는 장면이 송출되어 시청자들에게 불쾌감을 주었던 그 장면 말입니다. 사실 이 장면은 누가 봐도 다소 역겨움을 느낄 수 있는 부분이었는데 놀면뭐하니 측은 이런 장면을 한두 번 내보낸 것이 아니었습니다. 과거 심은경 씨와 일본에서 촬영할 때도 비슷한 면치기 장면이 연출되었고 당시 심은경 씨가 난감해하는 표정이 그대로 방송되기도 했습니다. 이이경 씨는 예능인이기 이전에 본업이 배우인 사람입니다. 배우로서의 이미지를 생각한다면 굳이 하지 않아도 될 행동이었고 본인의 이미지 훼손을 감수하면서까지 방송을 위해 희생했던 것입니다. 알고 보니 이 면치기 장면 역시 이이경 씨가 원해서 한 것이 아니라 하기 싫다는 의사를 밝혔음에도 제작진이 억지로 시켜서 연출된 장면이었다고 합니다. 이 사실은 이번에 제작진과 갈등이 폭발하면서 이이경 씨 측이 억울함을 토로하며 밝힌 내용입니다. 처음 논란이 되었을 때만 해도 이이경 씨는 제작진을 보호하기 위해 모든 비난을 혼자 감수했습니다. 내가 웃겨보려고 욕심을 부리다 선을 넘었다라며 제작진의 강요 사실은 일절 언급하지 않고 본인의 탓으로 돌렸던 사람입니다. 자신의 이미지까지 망가뜨려가며 제작진을 위해 쉴드를 쳐주고 헌신했던 출연자에게 제작진은 고작 확인되지 않은 일방적인 폭로 하나만 믿고 삼 년 가까이 함께한 동료를 내친 것입니다. 심지어 수사가 진행 중이고 본인이 피해자라고 주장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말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이이경 씨가 분노하지 않는다면 그것이 더 이상한 일 아니겠습니까? 여기서 매우 흥미로운 점은 이이경 씨 측이 하차 결정의 주체가 누구인지를 집요하게 물었다는 사실입니다. 제작진은 하차 통보를 하면서 우리가 결정한 것이 아니라 윗선의 결정이다라고 해명했다고 합니다.
이에 이이경 씨는 그 윗선이라는 게 도대체 누구냐, 유재석 씨냐라고 수차례 되물었습니다. 하지만 제작진은 끝내 명확한 답변을 내놓지 않았고 유재석 씨가 실제로 개입했는지 여부는 확인해주지 않았습니다. 제가 이해할 수 없는 부분은 바로 이 지점입니다. 해고 통보를 받은 당사자가 누가 나를 자르라고 했느냐, 프로그램의 리더인 유재석 씨의 뜻이냐라고 묻는 것이 과연 잘못된 것입니까? 저는 이것이 너무나 당연하고 정당한 질문이라고 생각합니다. 놀면 뭐하니라는 프로그램의 태동 자체가 유재석 씨로부터 시작되었고 프로그램의 모든 권한과 중심이 그에게 쏠려 있다는 것은 천하가 다 아는 사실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억울하게 하차를 당하는 입장이라면 당연히 이 결정에 유재석 씨의 의중이 반영되었는지 궁금해하는 것이 상식적입니다. 저라도 만약 그런 상황에 처했다면 이게 진짜 유재석 형님의 뜻이냐라고 따져 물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일부 유튜버들이 올린 영상을 보면 기가 막힙니다. 유재석이 욕먹는 이유라는 제목 아래에 이이경 폭로, 정말 에이아이일까라는 자극적인 주제를 악의적으로 연결하고 있습니다. 마치 이이경 씨가 사생활 문제로 큰 잘못을 저질러서 잘린 것인데 왜 애꿎은 유재석 씨를 물고 늘어지느냐는 식으로 여론을 몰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실제로 해당 영상의 댓글들을 보면 압도적인 다수가 이이경이 잘못해놓고 왜 유느님한테 따지냐라며 맹목적인 비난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저는 여기서 냉정하게 묻고 싶습니다. 일차적으로 유재석 씨가 멤버의 하차를 결정할 수 있는 위치에 있는가? 네, 백 퍼센트 맞습니다. 유재석 씨가 이 멤버는 같이 가야 한다라고 했다면 제작진이 과연 마음대로 하차시킬 수 있었겠습니까? 설령 제작진이 하차를 원했더라도 유재석 씨가 반대했다면 절대 불가능했을 일입니다. 직접적으로 잘라라라고 말하지 않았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침묵했다는 것은 곧 동의했다는 뜻이나 다름없습니다. 직접 지시하지 않았으니 책임이 없다고 말하는 것은 국민을 우롱하는 처사입니다. 프로그램의 실질적인 수장인 그가 모든 것을 좌지우지하는 것이 현실인데 말입니다. 또한 저 유튜버들은 이이경 씨의 사생활 폭로 내용을 교묘하게 유재석 씨와 엮어서 이이경은 이렇게 사생활이 더러운 사람이니 감히 유느님을 건드려선 안 된다라는 논리를 펼치고 있습니다. 도대체 성인 남녀가 만나서 사적인 대화를 나눈 것이 무엇이 그리 큰 범죄입니까?
이이경 씨가 점차 폭력적으로 변했다느니 에이아이 조작이 아니라느니 하는 말들이 쏟아져 나오지만 핵심은 이것입니다. 미성년자를 대상으로 한 것도 아니고 다 큰 성인끼리 주고받은 대화입니다. 설령 성적인 농담이 오갔다고 한들 그것이 법적으로 처벌받을 일입니까? 그런 대화 자체를 금기시해야 하는 겁니까? 상대방이 명확하게 거부 의사를 밝혔음에도 불구하고 지속적으로 메시지를 보냈다면 스토킹이나 협박이 될 수 있겠지만 공개된 내용을 보면 서로 주고받은 대화였습니다. 폭로한 여성의 주장을 보면 성적인 대화에 동참한 사실은 있으나 표현 수위가 폭력적으로 변해 위협을 느꼈다라고 합니다. 또 방송 이미지와 실제 대화 내용의 괴리에 실망했다라고도 합니다. 이것은 철저히 그 여성의 주관적인 감상평일 뿐입니다. 방송에서 보여지는 이미지와 실제 사생활이 백 퍼센트 일치해야 한다는 법이라도 있습니까? 매니저에게 갑질을 하거나 인성을 문제 삼을 만한 행동을 했다면 비판받아 마땅하겠지만 사적인 공간에서 나눈 대화가 방송 이미지와 다르다고 해서 매장당해야 한다는 논리는 도무지 납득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런 내용을 썸네일에 걸어두고 이이경 너는 성적인 대화나 하는 사람이니 유재석을 언급할 자격도 없다라는 식으로 몰아가는 것이 과연 올바른 언론의 태도입니까? 저는 이런 마녀 사냥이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폭로자의 신빙성에 의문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기사 내용을 보면 굴욕감을 느꼈다라는 표현이 나오는데 굴욕감을 느꼈다는 것이 위법의 증거가 될 수는 없습니다. 서로 좋아서 대화를 나누다가 뒤늦게 기분이 나빠졌다면 그것은 개인끼리 해결해야 할 감정의 문제이지 이것이 공론화되어 한 사람의 밥줄을 끊어놓을 명분이 되는지 의문입니다. 여론을 조작해서 얻고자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앞에서는 못 믿겠다고 하면서 뒤로는 사적인 이메일을 세 차례나 보내는 이중적인 태도를 보이는 폭로자를 우리는 어떻게 신뢰해야 합니까? 저는 이번 사태가 무조건 유재석 씨에게 유리한 방향으로 흘러가도록 여론을 호도하는 세력이 있다고 봅니다. 제발 맹목적인 팬심에서 벗어나 이성적이고 상식적으로 생각해 주시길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이이경이라는 사람이 도대체 무슨 법을 어겼습니까? 철저하게 사생활의 영역으로 남겨둬야 할 문제를 굳이 끄집어내어 난도질하고 유재석이라는 거대한 권력 뒤에 숨어 한 사람을 매장시키는 행태가 과연 정의로운지 되묻고 싶습니다. 양심이 있다면, 그리고 최소한의 저널리즘을 가진 사람이라면 감히 네가 유느님을 건드려 라는 식의 유치한 논리로 영상을 만들지는 말았어야 합니다. 저는 이러한 비이성적인 사회 풍토 자체가 지금 우리 연예계와 언론이 가진 가장 큰 문제점이라고 생각합니다.